예, 오늘도 참 많은 분들이 들어와 주셨습니다. 오늘도 기록이네요. 일부에서 9,000명이 넘었는데 몇 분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따라가리님, 전국 당비 자랑입니까? 따뜻한 봄날님, 나는 월 1억 낼 테니 당 대표 시켜주라. ABC님, 당비 1억 낼게요. 당 대표 지명해도 됩니까? 써니, 그 당비는 누구 돈으로 내는지 압수수색 해봐라. 종금박님, 세금 제일 많이 내는 사람이 대통령 하면 되겠네? 예, 그런 생각들 하실 만도 하는 그런 발언입니다. 돈 많이 낸다고 말을 못할 이유 없다라고 하는 것은 좀 대통령실에서 내놓은 반응치고는 약간 좀 궁색해요.
윤 대통령의 의중에 있던 말과 상관없는 이런 윤의 실제 의중이 아닌 그런 얘기들을 측근들이 왜곡된 발언들 하고 있거든요. 자, 이거는 뭐 수가 없습니다. 지금 주변 정리 한번 하셔야 됩니다. 이 정도면은.
제가 그래서 짧게 <laughs> 말씀드리면 사실 이제 저도 당원이잖아요. 당원인데 이게 이제 뭐 이게 두둔하자는 이야기는 아니고 사실 마음이 좀 다른 건 있습니다. 뭐 1,000원 낼 때 당원하고 또 5,000원 낼 때 당원하고 또 <laughs> 그런 부분은 있습니다. <laughs> 이상입니다.
얼마씩 내세요?
저 5,000원씩 내고 있습니다. 예, 예.
5,000원씩.
근데 저는 그 당을 사랑하는 마음이 1,000원 내는 사람하고 뭐 당 대표는 250만 원을 낸다고 하더라고요. 다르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찌됐든 국민의힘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하고 있을 거고 그것은 국민의힘 당원이 아니라 할지라도 뭐 대한민국 전체가 사실은 윤석열 정부가 잘 되기를 바라는 건데 계속 정치를 이렇게 배제하고 이렇게 깎아내고 뺄셈 정치를 하는 방식으로 하면 누구한테 박수를 받겠습니까? 저는 결국에는 스스로를 고립시키는 정치를 하고 있다. 정말 잘못된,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매우 천박하다. 어떻게 돈으로 표 얘기를 합니까?
당비는 자발적으로 내는 거죠. 1,000원 이상이면.
물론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예.
당비에 대해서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제 정당이 마치 이리 되면 당비만 가지고 정당을 운영하는 것 같은데, <laughs> 예, 당대표 뭐 250만 원, 뭐 대통령 300만 원, 어떤 게 500만 원의 경우도 있고, 좀 더 당직자는 뭐 10,000원 이렇게 내는데, 문제는 대한민국 당의 당비 운영이 실제 50%를 못 가지고 있습니다.
당 전체.
국고보조가 보통 60% 정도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보면 국민들이 더 많은 세금으로 당을 하기 때문에 국민들이 투표나 발언이 들어가야 돼요.
예, 예. 아주 중요한 지적입니다. 예, 예.
그래서 당내라고 해서 지금 100% 당원 투표라고 하는 것도 엄밀히 이야기하면 현재 한국 정당이 놓여져 있는 객관적 그 현실을 반영하지 않는 겁니다.
역시 김 소장께서 아주 정확한 지점을
그래서
전 세계에서 그 정부 보조금을 받는 정당은 대한민국밖에 없습니다.
짚어주셨어요. 그런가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길 때마다 이 지난번에 뭐 그 여론조사 뺀다고 국민 여론조사 뺀다고 했을 때도 아니 그러면 일단 국고보조금부터 반납하고 시작해라. 그렇게 자율적으로 해라. 양당 공이 지금 건물주예요.
맞아요.
예, 정부 보조금 받아가지고 건물 샀습니다.
그 중에
선거 끝나면 건물 사요.
아니 잠깐 수정해야 되는 건데요. 보조금을 받는 나라는 유럽의 정당들은 받습니다. 그런데 그게 조건이 붙어 있어요. 당비를 넘지 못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당비의 총액을 못 넘게 해서 그 당이 가지고 있는 당의 일종의 우선성이라는 걸 부여하는데 한국은 당비에 관계없이 국고가 보조되기 때문에 그게 좀 더 심각하죠.
당비가 더 우선이군요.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니, 당비 많이 낸다고 재는 거잖아요. 당비를 자발적으로 내는 거냐고 이제 제가 여쭤봤는데
아니, 그 자발적으로 내긴 하는데 규정이 있습니다. 그 직책, 예를 들면
대통령은 300만 원 내게 돼 있습니까?
예, 직책 당비.
직책 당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딱 이제 당규에 대통령 얼마, 뭐 당대표 아까 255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대통령은 자발적으로 내는 게 아니네요.
당은 당규에 따라서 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대통령이 당을 사랑하면 301만 원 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뭐 더 낼 수도 있겠죠. 당을 더 사랑한다고 하면요. 예. 예.
300만 원 낸다고 그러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직책 당비 규정한 것만 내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그건 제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지금 원래 그 당의 전반적인 룰 자체는 직책 당비가 있는데 지금 이제 제가 왜 헷갈리고 저기 말씀 못 드리냐면은 당헌에 대통령은 명예직으로 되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직책 당비를 예, 그렇게 되었으면 뭐 확실한 것 같습니다.
있습니다.
당비를 교회 헌금하고 비교할 수는 없지만 만약 교회에서 어떤 사람이 이야기를 하면서 내가 11조에서 제일 많이 내니까 내가 더 길게 얘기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한다고 하면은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뭐라고 하겠습니까?
제가 요 당비 얘기가 나와서 이 옛날 치부책을 봤더니 합계로 총액이 지금 600만 원을 냈더라고요.
당비를.
예, 지금 누적으로만 그러겠죠. 뭐 저도 1,000원 낼 때 있고 5,000원 낼 때 있고 그랬는데.
그럼 최고위원 정도는 지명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지금 좀 제 목소리를 좀 더 내려고 그럽니다, 지금.
저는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당비의 문제가 아니고 당원이 어떤 식으로 자기 견해를 계속 이야기하고 그래야지만 참여 민주주의가 되고 정당 운영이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습니다. 지금도 저도 굉장히 어려운 힘든 부분은 민주적이냐라고 물어봤을 때 또 당내 민주주의와 공직선거의 민주성은 또 다른 부분이잖아요. 근데 당내 민주주의가 국민들이 납득할 수준이 안 될 수도 있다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부분들이 힘들어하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그 부분이 개선되려고 하면 더 당의 당비를 내는 당원 아니면 일반 당원도 좋습니다. 당의 의사결정 구조에 끊임없이 의견을 내고 당의 정책에 대해서 끊임없이 의견을 내는 구조가 저는 우리 정당이 조금 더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원장님 말씀 아주 정자로 지당하시고요. 여기 근데 우리가 주안점으로 봐야 되는 건 이게 대통령의 의사도 아니고 핵심 관계자라는 게 우리가 대개 보면 수석 정도를 얘기하는데 그분이 이 정도의 수준에서 당비 얘기를 했다는 것 자체가 충격적이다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지난번에 우리 김수철 부원장한테 지금 진행되고 있는 전당대회가 민주적인 것 같습니까?
예.
했을 때 좀 고민을 많이 하셨는데 그게 오랫동안 마음에 남으셨나 보네요.
아니요. 그리고 지금도 이건 저는 이건 저 개인의 문제가 아니고 저희 정당의 민주주의 문제와 또 어떻게 보면 한국의 전체 민주주의와 관련된 부분이었기 때문에 제가 앵커님의 그 질문에 대해서 답을 못했던 거고요, 그 당시에. 그래서 이제 그 뒤에도 계속 숙제가 돼서 이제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저 자신이 또 어떻게 해야지 이 민주성이 제고가 될까, 그런 생각이 있어서 제가 계속 이렇게 말씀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예, 예. 우리가 또 법 얘기를 하나 더 해봐야 됩니다. 이상민 장관 탄핵 소추 이제 있는데 그 전에 잠깐만 지금 이제 이렇게 <laughs> 돼 있는 상황에서 안철수 의원이 어제 하루 일정을 취소하고 이제 들어갔는데 오늘 뭐 일정이 좀 움직임이 있나요?
네, 오늘 그 오전 10시에 아마 지금 진행 중이거나 끝났거나 했을 수 있는데요.
등장했어요?
예, 등장해서 지금 김기현 의원하고 설전을 펼치었습니다. 예, 뭐 대한민국에 간첩이 없다고 생각하냐? <laughs> 예, 간첩이 없다고 생각하냐?
아직 정신 못 차리고 설전을 <laughs> 펼치는.
그랬더니, 아이, 그럼 뭐 내가 1등이라서 뭐 이렇게 공격하는 거냐? 뭐 이제 이러면서 하고 있는데요.
아,
어제는 사실 조금 숨고르기가 필요하다고 판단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어제 그 안철수 캠프 선대위원장인 이제 김영우 전 의원하고 통화한 내용인데요. 그래서 어제는 하루 좀 그 오늘 있을 비전 발표에 좀 집중해서 하고, KBS 사사건건인가요?
예,
그 프로그램 하나 취소를 한 거고, 오늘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다시 시작을 할 거다.
예,
이렇게 하고 제가 뭐 안철수 대표한테, 안철수 의원한테 뭐, 일정에 문제 없는 거냐라고 개인적으로 텔레그램 보냈는데 이렇게 답장이 왔어요.
예. 답장 왔어요?
일정이 없다. 뭐 이렇게 엄지척 막 이러면서 <laughs> 열심히 하겠다 뭐 이런 의지를 표현하기도 했는데요.
아,
그러니까 저는 좀 이런 것 같습니다. 워낙 그 당내 경선이 과열되고 본인을 향한 공격이 있으니까 좀 약간 일단 워워하고 대신에 이제 아 이러다 안철수 또 철수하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이제 진단들이 있었고, 근데 그것에 대해서 이번에는 중도 사퇴는 없다, 자진 사퇴는 없다.
음,
그런데 어제 김기현 캠프에서 계속 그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음,
자진 사퇴를 요구하고 자진 사퇴 해야 된다 이렇게 밀었는데 이번엔 절대 없다. 240% 자진 사퇴는 없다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저도 어제 그 취재를 좀 해보니까요.
예,
일정을 다 취소한 건 아니고 언론사들의 오차는 또 하셨더라고요.
예, 오찬을 했더라고요. 예.
음,
그리고 또 개별적으로 또 의원들과 소통을 하면서 일정을 이어가서 완벽한 의미의 자맹은 아니었다 그런 생각이 좀 들고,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제 본인도 여러 번 이런 과정을 겪다 보니까 이게 본인이 또다시 철수를 하게 되면 이제 씻을 수 없는 상처가 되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약간 숨고르기에 들어갔고, 다만 이제 안철수 의원의 요즘 고민은 투표율이 높아지면 본인에게 유리할 수 있으니까 또 이게 뭐 한번 해보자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데, 다만 아쉬운 부분은 또다시 약간 멈칫하는 모습을 보여줘서 그것을 당원들이나 국민들이 어떻게 평가할까 하는 생각은 좀 듭니다.
어제 뭐 일정 취소했다고 그러니까 일부 패널은 이제 또 철수할 거다 뭐 또 그런 얘기도 나오던데 지금 움직임을 다시 시작했다라고 하면은 계속 고한다 이렇게.
예, 계속 고하는 거고요. 뭐 연대도 없다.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또 누구 밀어주고 <laughs> 단일화하는 거 아니냐 <laughs> 이런 얘기 했었는데 그것은 없다. 근데 이것을 이번에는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본인의 대선 행보로 이제 생각을 하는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15일에 있을 후보 토론, TV 토론에서 안철수가 누구인가를 분명하게 밝힐 거다라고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쪽 캠프 관계자 얘기인데요.
예.
그게 무슨 얘기냐라고 했더니만 그동안 안철수라는 정치인에 대해서 뻑하면 철수하고 이제 뻑하면 단일화 해주고 뭐 이런 방식으로 늘 이제 그 뭐랄까 중심에 서지 않고 변방에 서는 정치인, 그리고 또 하나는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이런 의심이 많다는 거예요. 저 사람은 정체가 뭐냐, 저 사람은 우리 당 사람이 맞냐, 그러니까 당을 너무 많이 바꾸지 않았냐, 저 사람은 신뢰할 수가 없다, 그래서 안철수는 믿을 수가 없다, 이제 이런 불신이 굉장히 많은데.
그건 뭐하러 단일화를 해요?
그러게요. <laughs> 그럴 줄 알았으면 신영복 선생님을 뭐 존경하는 줄 알았으면 단일화 안 했다, 뭐 이제 이런 얘기도 이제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 하고 그러는데.
대통령이 그렇게 얘기했다고 그러는데 만약에 대통령이 그렇게 얘기했다면 그건 진짜 해서는 안 될 말이죠. 그때 단일화를 해놓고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종이 쪼가리 이런 거 말고 내 자신을 믿어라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만약에 그렇게 얘기했다면 단일화를 안 했을 거다.
네.
아니 뭐 추모하러 가가지고 맑고 선한 분이다 그런 이야기 한 것이 그렇게 뭐 그리고 누가 안철수를 종북이라고 하겠습니까? 국민의힘에서 공격해도 종북 맞아요?
근데 실제로 색깔론은 들고 나오는 것 같아요.
아니, 저는 이제 그건 조금 과잉 대응이었다 생각이 좀 들고요. 문제는 안철수 후보가 그동안에 이제 당적을 여러 번 바꿨잖아요. 민주당에서 국민의당과 민주당 갈 때마다 저는 당에 소속돼 있다 보면 당의 당헌 당규에 있는 가치 체계나 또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런저런 말을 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은 누가 봐도 국민의힘 당대표로 나오셨기 때문에 그때 상황을 제대로 설명해 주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저는 종북 프레임을 씌우거나 색깔론을 씌우는 것은 저는 동의할 수는 없지만, 아니요, 합당을 했다고 해서 그 사람이 과거 했던 말이 다 옳거나 동의해서 합당을 하는 건 아니거든요.
아니 합당했잖아요. 아니 합당했으니까 이제 그 학교 학생이 된 거잖아요.
학교 학생 되더라도 과거에 그가 어떤 경력이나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는 물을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근데 지금 상황은 잘 설명하는 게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렇죠.
그 당시에 신영복 의원 장례식장에서 했던 말, 그 당시 언론 노조에 대해서 했던 말들에 대해서 지금은 잘 설명을 하고 내가 그 당시에 이러이러해서 이렇게 했으니까 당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묻는 게 맞는 거지 이 상황에서 내가 그때 그런 말을 했는데 왜 들추냐라고 말하는 것은 아마추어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조금 제가 덧붙여서 말씀드리면 이제 그런 방식으로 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안철수 캠프 취재를 해보면 지금 말씀하신 방식으로 가고 김기현 캠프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과거의 그의 정치 행적들이 국민의힘답지 못했다라는 방식으로 색깔론 공격하고 거기에다가 햇볕 정책 너 계승하냐 안 하냐 이거 그다음에 사드 배치에 대한 입장.
네, 네.
그러니까 이를테면 그 문재인 정부 때 있었던 여러 가지 정책들을 놓고 이것에 대한 본인의 입장을 묻는 방식으로 공격을 할 걸로 보이고요. 그리고 그에 대해서 TV 토론 때 충분히 설명하겠다 이런 입장인 것 같습니다.
저도 그 아주 긍정적으로 보는 게 그동안 우리 이제 전당대회가 윤심 논란이네 뭐 이런 이야기를 가지고 논란이 됐다고 하면 지금 말씀하신 어젠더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은 굉장히 소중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일종의 노선 투쟁이거든요. 지금 우리 전당대회는 권력 투쟁을 하고 있는 거고 그 과정에서 노선 투쟁을 해야 되는데 사드 배치가 맞았느냐 안 맞았느냐 이 문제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 저는 충분히 좋을 수 있을 것 같고 안철수가 후보가 전략을 잘 짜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과정에서 설명을 잘 해내고 아 우리 학교 학생이구나. 이제 우리 새끼구나라고 생각이 들면 국민들이 우리 당원들이 더 지지해 줄 수 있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건 그렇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말씀하는 도중에 오늘 동시 접속자 수가 10,000명을 돌파했습니다.
와.
그러네요.
백운기 시사1번지 시작한 뒤로 처음입니다.
와.
아, 박수.
예, 박수 한번.
와.
예.
네, 감사합니다.
지난주 6,000명이었는데 9,000명 하더니 오늘 드디어
함께해 주신, 네,
와.
많아요. 네.
처음인데요. 오늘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청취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백운기 시사1번지 더욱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네 분 패널께도 특별히 감사드리고요. 일단 오늘 먼저 두 분 선정해서 상을 좀 드릴까요? 허주훈님, 굿이나 보고 떡이나 먹으면 thank you이긴 한데 나라 시스템이나 국격이 엉망이 될까봐 딱할 뿐입니다. 그런 의견 주셨네요. 김도경님, 법 위에 정치가 있어야 되는데 이 정부는 법 만병통치로 법을 이용하는데 그럴 거면 대통령이 뭐가 필요하죠? 차라리 대법관이 대통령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런 의견 주셨습니다. 나라 걱정하신 두 분께 저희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지현 씨 BHC 치킨 쿠폰, 그리고 자연주의 화장품 글래모에서 드리는 클렌징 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홈페이지에 이메일로 주소 남겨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법 관련해서 한 가지 오늘 좀 더 짚어봐야 되는데 이상민 행안부 장관 탄핵소추 당론으로 민주당이 발의를 했고 내일 표결이죠.
네, 내일 표결입니다.
근데 이제 이것은 일단 헌법 65조에 대통령, 국무총리, 국무위원, 행정각부의 장, 헌법재판소 재판관, 법관, 중앙선관위원, 감사원장, 감사위원, 기타 법률이 정한 공무원이 그 직무 집행에 있어서 헌법이나 법률을 위배한 때에 탄핵의 소추를 의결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건이 직무 집행에 있어서 헌법이나 법률을 위배한 때, 그러니까 이제 민주당이나 정의당이나 함께했던 정당에서는 그렇게 보는 거고, 국민의힘에서는 이게 어떻게 법률을 위배한 게 뭐가 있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민주당에서는 이 장관이 재난안전관리 업무를 총괄하는 위치에 있는데도 사고 예방 조치를 안 했고 중앙대책본부를 바로 가동하지 않고 재난안전법이 규정한 행안부 장관의 의무를 다하지 못했다. 또 국가공무원법상 성실 품위 유지 의무도 어겼다. 성실 의무를 위반했다. 2차 가해성 발언했다. 국정조사장에서 한 위증도 탄핵 사유가 된다. 이제 이런 것들로 헌법 법률 위배 사유를 삼았는데, 그동안에 이제 민주당에서 걱정했던 것도 일단 탄핵하는 것은 가능한데 이게 나중에 이제 헌법재판소에서 기각될까 봐, 그러면 역풍 불까 봐 그거 걱정했던 것 아니에요?
근데 걱정이 이제 실질적으로 나온 거죠. 지금 뭐 헌법과 법률 위반에서 지금 탄핵 소추했는데 헌법과 법률 위반이라는 것은 헌법재판소에서 어떻게 정의를 하고 있냐면요. 부정부패 그리고 직권남용에 의한 삼권 분립 침해 등 심각한 수준의 위법 행위라고 정해놓은 거거든요. 그럼 지금 이상민 장관의 그런 이 탄핵 사유가 여기에 되느냐? 이건 뭐 사실 저는 근접하고 있지 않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 이상민 탄핵안 발의는 우리가 뭐 이상민 장관의 그런 뭐 자체로 보는 것보다 민주당의 저희가 뭔가가 사실은 더 우리가 좀 의문을 붙여야 되는 그런 사안 아닌가 보여집니다.
김두수 소장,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탄핵을 하기로 한 것은 아마 지난번에 이제 토요일 날 집회도 있었지만 민주당 지지하는 많은 분들 가운데 좀 싸우려면 제대로 싸워라. 그리고 뭐 역풍 이런 거 걱정하냐. 당장 석 달이라도 석 달 직무정지 된다면서요? 저 얼굴 안 봤으면 좋겠다.
뭐 예,
그런 여론이 많은 거 아니었습니까?
맞습니다. 그러니까 뭐 세 달 전에도 한 이야기지만 국무위원 탄핵이 없었던 이유는 그런 국무위원의 문제가 없어서가 아니라 사퇴하지 않는 국무위원이 없었기 때문이거든요. 이 정도 되면 다 자진 사퇴했습니다. 탄핵할 일이 없었죠. 이제 탄핵까지 가야 되는데 이제 아까 말씀하신 거에 우리 헌법재판소가 굉장히 그 탄핵을 엄격하게 해석하는 판례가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걸 좀 더 보면 법률에 처벌 조항이 없는 법률 조항도 많거든요. 예를 들면 뭔가를 해야 된다라고 하지만 그걸 처벌 조항으로 명시되어 있지 않은. 그러면 이제 이 행태를 그대로 적극적이 아니라 좀 더 적극적으로 이 부분을 해석하면 만약에 정말 현행법이 아닌 어떤 법을 위반해도 탄핵이 안 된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처벌 조항이 없는 법률 조항 위반까지를 포함해서 위정 성실 품위 유지까지를 포함해서 또 재난안전관리법에 해야 될 기본 의무 이런 것을 좀 더 적극적으로 헌재가 이번에 해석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민주당은 민주당 입장의 어떤 이 당락적 측면에도 있지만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도 헌법재판소의 판례를 변경시킬 만한 사안이기 때문에 이건 반드시 탄핵을 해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더불어민주당이 지금 사이드에서 추진하고 있는 이 부분들은 하질 마셔야 될 게 지금 검수완박 시즌 2에 들어갔단 말이죠. 지금 그럼 뭐 잘 알고 계시지만 뭐 재판부 기피 신청을 넘어서는 검사 교체권까지 지금 하는 것들이 병행돼서 가기 때문에 국민의 눈에는 이것이 이재명 대표를 지금 뭐 보호하기 위한 방탄을 하기 위해서 하는 그런 앞에 포장지로밖에 지금 안 보이기 때문에 왜 이렇게 민주당이 해괴한 법안을 밀어붙이면서 또 탄핵소추까지 가느냐, 이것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정확히 설명을 하기 전에는 이것은 뭐 정쟁으로밖에 지금 안 보인다고 생각을 합니다.
장윤선 기자 그 취재를 해보셨을 것 같은데 지난주 금요일 날 이걸 논의를 했는데 그때 보류했지 않습니까?
네. 네.
유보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랬다가 이제 어제 당론으로 발의를 하기로 했는데 뭐가 이렇게 좀 그 바뀐 계기가 됐다고 보십니까?
이제 사실 그 이상민 장관 탄핵에 대해서는 지난해에도 토론을 한 바 있었는데 그때 그냥 그 지도부에 일임하는 방식으로 결정을 했었어요. 의총. 그러니까 논의가 결론을 못 낸 거죠. 그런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금요일에도 그 17명 정도 의원들이 이제 반대 토론을 했었던 것 같고 지도부에 일임을 했는데 관련해서 지도부가 이제 그 설문조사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설문조사의 내용이 뭐냐라고 했더니 그 인터넷으로 이제 구글 이렇게 해서 이제 뭐 하는 게 좋으냐 안 하는 게 좋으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의원들 의견을 물어봤는데 지도부에 따르면 압도적 다수. 근데 그 내용은 공개하지 않습니다. 근데 여하튼 찬성이 많았기 때문에 탄핵으로 간다라고 하는데 제가 어제 민주당 의원들 이제 전화 취재를 했었는데요. 이상민 장관이 나가든가 아니면은 대통령이 해임을 하든가 이런 방식으로 이태원 참사 유족들이 납득할 만한 어떤 정부 조치가 있었다면 우리가 탄핵으로 가지 않는데 지금 정부에서 그런 조치는 없고 유족들 입장에서는 저 사람조차도 정리를 못한다면 도대체 뭐 하는 거냐, 정부가 무슨 책임을 지는 거냐라는 비판이 있기 때문에 야당으로서는 이 탄핵의 결론을 예정하지 않은 가운데 이거라도 안 하면 안 되는 자충수지만 안 할 수는 없는 이런 상황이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오히려 더 늦었다 이런 지적까지 나오지 않습니까?
고육지책이다 이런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예, 늦었다라는 것은 사실은 좀 민주당 지지자들 사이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지적인 것 같고요. 민주당 의원들은 그래도 법률 검토가 필요하다고 계속 판단을 했는데 결국은 이런 방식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고 판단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그 과정을 쭉 보면서 민주당이 뭔가 좀 그 착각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김두수 소장. 그러니까 왜 탄핵을 계속 미뤘냐. 혹시라도 윤석열 대통령이 무슨 조치를 취하지 않을까 하는 일말의 기대 아니에요? 아직도 모르나?
민주당이 이제 그 과정에서요. 참사가 일어나자마자 사실 해임 건의안을 즉각 냈어야 됐습니다. 그런데 한 달 이상을 끌어서 사실 그 예산안을 심의하는 과정에 또 그 해임 건의안을 내는 바람에 약간 스텝이 얽혔고요. 그다음에 지금은 또 어떤 명분이었냐면 국정조사를 끝내고 하자. 이왕 이렇게 된 거. 이제 이렇게 봐서 이제 국정조사가 분명하게 국정조사 채택해서 이건 탄핵의 사안이다라고 해서 강하게 밀어붙여서 국민들이 다 납득하면 좋은데 그 부분에 이제 영역이 이제 시간이 됐다는 거 하고요.
예.
다만 이제 민주당 입장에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 다수는 당연히 해임돼야 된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민주당이 뒤늦게라도 잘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김수철 부원장.
네.
당의 극비사항일 것 같은데 <laughs> 혹시 슬그머니 하나 물어볼게요. 지금 보면은 정치권 처음 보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요.
네.
국민들 생각하기에 여기도 아니고 저기도 아니다 하는 사람들이 참 많지 않습니까?
네.
여론조사에 보면 엄청난 형태의 정계 개편 이런 게 꼭 뭐 안철수가 되면 뭐 당 만든다 이런 차원을 떠나서 그런 움직임이 좀 있어 보이는데 거기에 대한 대비 이런 것도 혹시 여의도 연구원에서 지금 조금 관심 갖고 있습니까?
이제 그 부분은 사실은 이제 과거의 사례를 봐야 되는데 저희가 제3당이 수도권에서 기능하기 어려운 구조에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난번에 그 준연동형 비례대표제를 통해서 어떤 소수 정당의 목소리를 반영하려고 했었는데
시간이 다 돼가지고 있다 없다.
저희는 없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예.
오늘 함께해 주신 네 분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백운기 시사일번지 더욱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내일 오전 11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